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바일 투표가 끝나고 이제 본격적으로 ARS 투표가 시작되었습니다. 모바일 투표의 결과는 지난해보다 약 7% 정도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고요. 지난해의 최종 결과는 55.1%를 기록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각 캠프마다 투표율을 끌어올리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후보마다 자신이 유리한 쪽으로 투표의 결과를 분석하면서 상대 후보를 집중 공격하고 있는데요. 이런 모습들이 국민의 눈에는 곱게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나경원 후보는 어대한이라는 신조어가 깨졌다면서 한동훈 후보는 법무부 장관일 때 왜 이재명 대표를 구속하지 못했느냐며 공격의 수위를 높였습니다. 나경원 후보는 무슨 근거로 어대한이란 말이 깨졌는지 어떤 근거도 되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직 최종 투표율이 나오기 전이지만 만약 투표율이 낮다고 한동훈 후보에게만 불리한 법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리고 법무부 장관이 자기 마음대로 수사하는 자리는 아니지 않습니까? 원희룡 후보 역시 한동훈 후보를 향해 공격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원 후보는 한동훈 후보가 나경원이 요청한 패스트트랙을 들어주지 않았다고 비난을 퍼붓고 있지 않습니까? 한 후보가 당원도 아니고 공직자 위치에 있는데 어떻게 패스트트랙을 들어줄 수 있겠습니까? 만약 당시에 이런 부탁을 들어주었다면 지금 아마 민주당의 엄청난 공격을 받고 있지 않았겠습니까? 지난 이틀 있었던 KBS와 SBS 토론에서 나경원, 원희룡 후보가 동시에 한동훈 후보를 공격했습니다. 그래서 진흙탕 싸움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마지막 SBS 토론에서는 마침내 나경원 후보가 한동훈 후보를 향해 다시 패스트트랙 얘기를 꺼내면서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경원 후보가 너무 집요하게 그 문제를 물고 늘어졌다는 평가가 많은데요. 한동훈 후보를 향한 당원과 국민의 지지는 여전히 뜨겁습니다. 이게 지금 국민의힘 전당대회의 상황 아니겠습니까? 이런 상황을 반영하듯 배종찬 리서치 대표 역시 한동훈의 당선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분당, 분열, 전당대회, 자해 전당대회라는 오명을 남기고 있는 가운데 한동훈 후보의 외연 확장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주문하고 있습니다. 배 대표는 한동훈 후보가 당대표가 되는 것을 가정해서 이후에 진정성을 갖고 윤석열 정부와 관계를 회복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친윤이든 친한이든 원팀이 되어야 한다는 것 아닙니까?
윤 대통령과의 관계 설정, 원희룡, 나경원 후보와의 관계 회복이 매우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의 사이에 놓인 빗장을 풀고 윤 대통령의 반응이 어떻든 좋은 정책을 건의하면서 최선을 다해야 하겠습니다. 당의 차원에서는 빨리 혁신적인 정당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그리고 한동훈 후보가 만약 대표가 되어 대선에 도전하려면 내년 9월에 대표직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때 지방선거가 있는데 한동훈 후보에게 다시 선대위원장으로 와달라고 요청할 가능성이 매우 높지 않겠습니까? 그때는 본인이 다시 보궐선거의 주자로 뛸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때를 위해 하나가 되려면 끊임없이 나경원이나 원희룡을 끌어들이기 바랍니다. 그런 다음에 국민이 볼 때 이재명을 능가한 팬덤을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중도까지 끌어들일 수 있는 압도적인 한동훈의 비전과 정책이 만들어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미국은 향후 트럼프 대통령 당선이 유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동훈 후보는 자신이 잘하는 영어의 특기를 살려서 트럼프를 만나야 합니다. 트럼프는 대통령이 되면 집권당의 유력한 후보에게 관심을 보이지 않겠습니까? 트럼프와 유창한 영어로 안보, 경제를 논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김선애의 직언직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